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뉴덕신예수 7월 8월 호에는 성찰 기도가 포함이 돼 있습니다. 신앙의 선배들은 이 성찰 기도를 통해서 자신의 영적 성숙과 성장을 이룩하였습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4장에서 우리의 겉사람은 날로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나날이 새로워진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던집니다. 영적 여정은 이렇게 나날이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난 삶으로 성장하며 성숙해가는 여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한 다양한 성찰 기도가 있는데요. 특별히 7월, 8월 호에는 존 웨슬레가 제안한 아침과 저녁에 자신과 삶, 신앙을 성찰하는 기도문을 담아 보았습니다. 아침에는 공동 질문이 들어가 있고 매일 하나님과 자신과 세상을 대하는 태도에 대한 성찰의 기도문이 밤에 제안되어 있습니다. 매일 아침 공동으로 드리는 성찰 기도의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나는 하나님을 언제나 최우선으로 생각하는가? 둘째, 어제 저녁 이후에 내가 어떻게 행동했는지 자신을 살펴보았는가? 셋째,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선한 일을 다 하며 나의 소명에 충실한 결심이 되어 있는가? 넷째, 오늘이 내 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지금 하고 있는 일을 할 것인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